동화작가 소정티비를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운대 뒷산 장산에 올라왔어요. 아침에 해뜰 무렵 풍경을 담기 위해서 부지런히 올라왔는데요. 제가 며칠 전에 이곳에서 고라니를 봤어요. 고라니가 억새 숲으로 뛰어가는 걸 봤어요. 그런데 오늘도 그 고라니를 다시 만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이제부터 고라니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라나, 고라나, 어딨니? 나랑 놀자. 고라나, 내가 너를 부르면 네가 달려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고라나, 고라나, 어딨냐? 나랑 놀자. 아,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억새밭 풍경이 더 아름다워요. 억새는 바람이 불 때 더 운치가 있어요. 그런데 갈대와 억새가 구분이 되시나요? 사람들은 갈대를 보고 너는 갈대니? 너는 억새니? 지요. 억새와 갈대를 구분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답니다.
고라니가 달려와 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고라나, 고라나, 어딨냐? 나와 같이 놀자. 바람이 불고 있어요. 억새꽃이 손짓을 하는 것처럼 바람에 날리고 있습니다. 저는 억새밭에서 고라니를 기다리고 있어요. 고라니가 먼 곳에서 저를 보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여기서 억새밭에서 고라니를 기다리고 있는데 고라니 새끼가 산에서 뛰어가는 것을 봤다고 하네요. 고라나, 제발 나의 눈에도 한번 뛰어봐라. 내가 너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써주고 싶은데 왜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는 거니?